탄핵 재판은 형사 재판이 아닙니다.
탄핵 1타 강사 권성동에서 지금 내란 1타 공범 권성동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범죄 성립하느냐 유무는 헌법재판이 아니라 형사재판이 하는 거 맞습니까?
범죄 성립 여부는 그 법원에서 판단을 합니다.
그렇죠.
예.
박근혜 탄핵 당시 의결한 탄핵소추 의결서에는 뇌물죄 등 범죄 성립 여부가 있었고 헌법재판 과정에서 수정한 선례도 있죠.
준비 서면을 통해서 정리된 걸로 알고.
그렇죠. 처장님 그때 헌재 근무하셨었잖아요.
헌법과 법률에 위배되느냐의 여부가 중요하기 때문에 공소장 변경도 기본적인 사실관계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법적 평가를 달리하는 것입니다.
탄핵소추 사유서 재정리가 단순히 공소장 변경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주장에 동의하십니까? 그렇게 해서 헌재가 재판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당시에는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된 건 맞습니다.
탄핵소추 의결처럼 국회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필요 없고, 이거는 탄핵소추위원과 대리인단이 얼마든지 그 준비서면을 작성해서 제출할 수 있다라는.
그러면 탄핵소추 사유서는 대리인단이 얼마든지 준비 서면을 작성해서 제출할 수 있다라고 주장한 권성동 법사위원장 주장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그 당시에는 그런 주장에 따라서 진행이 된 걸로 알아요.
예, 지금 권성동이 권성동을 저격하고 있는데요. 과거를 외면한 채 찐빵 없는 찐빵이다, 뭐 무효다 이렇게 주장하고 계십니다. 헌재가 공식적 입장을 내시면 안 됩니까? 입장 표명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니면 계속 이렇게 권성동 원내대표 발언을 무시하실 건가요?
위원.